맞추시면 저희가 엄청난 상품을 드립니다.
엄청난 상품 빨리 와. 디귿 디귿 핸들!
핸들도 맞는데 핸들 말고.
헤딩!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17회 전국 학교 스포츠클럽 축전 MC를 맡게 된 스클로드 MC 송채림입니다. 아, PD님 지금 날씨 보이시나요? 제가 한 손에는 우산을 들고 있고 한 손에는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정말 쉽지 않은 촬영이 될 것 같은데, 여기 울산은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울산 문수 국제양궁장에 있는데요. 이 울산이 또 축구의 메카라고 불립니다.
메카로 이행시 돼요?
네, 매우 어렵습니다.
아.
<laughs>
그리고 우리 미션.
MC 미션 뭔가요?
축구 선수와 동일한 이름을 가진 선수들을 찾는 겁니다.
이름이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축구 선수 이름이라. 아니 진짜 대박인데요? 아니 저 와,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제 뒤에 감독님이 계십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경기가 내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먼저 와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제부터 출발해서 어제 여기서 잠깐 연습하고 오늘도 연습하고 이제
네.
그러다가 내일 못하는 거 아니에요? 힘들어.
아니, 체력이 딱 좋으니까 연습을 하는 거죠.
그건 아니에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연습해요?
대회 전에는 거의 매일 방과후나 점심시간, 아침시간 다 써서 연습해요.
네. 진짜요? 와, 각오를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저희 이번 경기 1등에서 금메달 받고 저희 소고기 먹겠습니다.
짠. 혹시 간단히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어요?
광주 광역시에서 온 박지성이라고 하고요.
진짜요? 헉, 박지성이요?
네.
박지성이요?
네.
이름이 박지성이에요?
이름이 박지성이에요.
그러면 역할도 박지성 역할.
그죠?
<laughs>
심장도 일단 3개예요, 심장.
스포츠 클럽을 하면서 좀 학교 생활에 변화된 점이 있었나요?
선배들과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친하게 좀 지낼 수 있는 그런 점. 네.
아, 각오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오늘 경기 이기고 하룻밤 더 자고 가겠습니다.
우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정말 다양한 이벤트들이 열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제 앞에 딱 포토부스가 열리고 있어요. 제가 또 안 찍어볼 수 없겠죠. 좋은데요? 헉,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전교회장 있어요? 전교회장?
아, 예.
아, 혹시 저랑 인터뷰.
저는 부회장도 있는데 같이
<laughs> 부회장도 있어요? 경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 지금?
연습을 생각보다 진짜 많이 했고요.
아, 진짜요?
저희 팀원들이 또 많이 참여해 주셔서 또 열심히 연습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여기 손흥민도 있고 김민재도 있고 이강인도 있고 다 있나요?
김민재는 있습니다.
이름이 김민재예요?
네.
진짜요?
예, 안녕하세요. 김민재 선수님이신가요?
전 대영고등학교 7번을 맡고 있는 김민재라고 합니다.
좀 그렇게 준비를 하면서 본인이 변화된 점이 있었을까요?
운동을 하면 생각보다 공부에 집중이 잘 된다.
네.
축구를 아침에도 이제 학교에 와서 이렇게 간단하게 연습을 하고 또 수업에 들어가고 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부지런해진.
아, 와.
이거 뭐 반박할 수가 없네.
맞아요. 저희가 MC 미션으로 퀴즈도 하고 있는데 맞추시면 저희가 엄청난 상품을 드립니다.
엄청난 상품 빨리 와. 히읗 디귿 핸들!
아니, 핸들도 맞는데 핸들 말고.
헤딩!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한 번 더.
야호! 야호! 감사합니다.
거의 그 K리그에서 선수분들 몸 푸는 것처럼 몸을 풀고 있는 것 같은데, 와, 패스 패스까지. 와, 헤딩, 오! 와! 와! 안녕. <laughs> 쉬는 시간이어서 잠깐 쉬러 들어왔는데, 피디님 생각해보니까 지금 다른 장소에서 효원 MC가 촬영하고 있지 않아요?
이건 넷볼 하고 있죠.
아, 넷볼 잘하고 있으려나?
그럼 말 나온 김에 우리 회원님 전화해봐갖고
네. 좋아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지금 촬영 잘 하고 계세요?
그쵸.
오, 효원이 여기 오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쉽지 않았어요.
어떡해요. 그럼 미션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
미션이 그리고 심지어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라고 하는 거 보면 달성을 하셨나 봐요.
<laughs> 미션 뭐였어요, 넷볼은? <laughs>
저는 모르겠어요. 알려드릴 수 없죠.
그럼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laughs> 다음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laughs> 아, 저거 슈팅 스피드 챌린지도 있네요? 아, 제가요?
한번 해보자. 네, 선생님도.
아, 이거 자신 없는데. 어때요? 괜찮아요?
그래도 51이면 오, 잘하는데?
네. 아, 그래요? 아, 근데 제가 또 그 미션을 성공을 했잖아요.
아, 너무 어깨가 지금
지금 제가 미션을 성공을 했잖아요. <laughs>
박지성이에요.
김민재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사전 촬영 때 장학사님이나 좀 관계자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보라고 했던 것 같은데 해봐야죠.
가능하시겠어요?
제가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어? 뭔가 느낌이 왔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장학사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장학사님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예.
저희가 제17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을 준비를 하면서 좀 어떤 준비가 있었나요?
예, 저희 그 아이들이 그 가장 좋아하는 종목이죠. 저희 축구 경기를 울산에서 개최하는데요.
맞아요.
<laughs> 아이들이 경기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다양한 문화 행사도 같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이 학교 스포츠클럽이라는 것도 그렇고 좀 축전이 열리는 데 있어서 학생들이 좀 얻어갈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이 축구라는 것은 학기 초부터 지금까지 긴 기간 동안 여러 친구들이 단합하지 않으면 이뤄낼 수 없는 게 저희 그 학교 스포츠 클럽 종목의 특징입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들과 서로 양보하고 협조하고 각자 의견을 수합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성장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예, 그런 거는 이제 인생에서 다른 친구들이 겪을 수 없는 값진 경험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진짜 역시 장학사님 진짜 말을 너무 잘해주셔서 <laughs> 좋습니다. 제17회 전국 학교 스포츠클럽 축전
축구 경기 화이팅!
지금 선수분들이 정말 열심히.
금호중학교.
금호중학교? 어디에서 왔어요? 세종. 당돌한데? <laughs> 혹시 인터뷰 할 생각 없어요? 그러면 축구를 선택한 이유도 혹시 있나요?
엄마 뱃속에서 발을 이렇게 근력을 단련해왔고 이제 4살, 5살 때부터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공놀이를 하면 이제 지금까지도 열심히 해오고 있습니다.
와, 너무 재밌고 너무 진짜 너무 <laughs> 좋은데요. 혹시 오늘 경기를 위한 각오 한마디 들어볼 수 있나요?
이번 경기만큼 저희의 모든 것을 불살라서 이제 상대 팀을 이제 모두 전멸시켜버리도록.
전멸이요? 싸우는 거 아니죠?
전쟁입니다.
전쟁. <laughs> 퀴즈를 간단하게 하고 있어요.
퀴즈.
축구와 관련된 순서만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치읓.
기역.
기역. 축구. 축구화!
맞나요?
아, 오늘 고생하셨어요.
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오늘은 정말 오전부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선수분들이 좀 다치진 않을지 아니면 또 경기가 중단되지는 않을지 좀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근데 정말 이 럭키 비키처럼 진짜 이 선수분들의 열정 그리고 교사분들의 열정이 다 느껴졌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좀 감동이었던 게 싸우는 거 하나 없이 페어플레이 하는 모습이 진짜 보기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와주세요. 짠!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근육이 좀 많이 붙었습니다.
여기 한번 보고 또 자랑해 주세요.
17회 전국학교 스포츠클럽 축전 치어리딩 화이팅!